안녕하세요. 용인정 시민 여러분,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언남동 래미안 아파트에 살고 있는 새누리당 이상일 후보의 아내 김미영이고 제 옆엔 저희 둘째 딸 혜인이입니다. 저는 이십육 년간 같이 산 아내로서 또 이십이 년간 같은 신문사에서 기자로 일했던 직장 동료로서 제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유권자 여러분께 알리고 싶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남편은 정말 사회부 초년병 시절부터 이천십이 년 정치에 입문, 논설위원으로 퇴직할 때까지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옆에 제 딸도 있지만 제 딸이 유치원 때 한창 정치부 기자로 열심히 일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다른 집 애들이 다 가는 에버랜드도 한 번도 못 가서 제가 잔소리도 하고 화도 내고 해서 겨우 한 번 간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워싱턴 특파원 시-, 시절 삼 년 육 개월 일하는 동안 워싱턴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워싱턴 근교에 가장 유명한 관광 명소인 셰난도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자기 기사가 어떻게 고쳐지는지 새벽 다섯 시까지 그거 토시 하나 고쳐지는 거 그거 본다고 저는 너무 답답했지만 그렇게 삼 년 육 개월을 지내면서 그 집에서 한 시간밖에 안 되는 셰난도 국립공원 한 번도 못 가고 귀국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철두철미하게 일했기 때문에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정치에 입문을 해서 이 년 동안 나름대로 열심한 또 좋은 성과를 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 청덕동 주민들을 위해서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그때 토요일이었습니다. 밤늦게였는데 청덕동 주민들께서 여기 학교 부지로 짓겠다는 학교 부지를 건교부에서 행복주택으로 짓겠다는 발표를 듣고 너무 놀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바로 다음 날 일요일 날 주민들을 만났고 월요일 날 당시 건설교통부 장관이던 고등학교 선배였던 서승환 장관을 만나서 그 계획의 부당성을 얘기했고 그리고 편지도 썼고 그래서 한 달 만에 행복주택 그, 어로 짓겠다는 그 계획이 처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청덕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그 학교 교문에서 사백 미터나 떨어졌던 그 버스 정류장 삼십일 번 다시 일 번 이백 미터 앞당겨서 버스 정류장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청덕고등학교 또 청덕고등학교에 씨씨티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저희 남편이 동백 아이씨를 만들다고 공약을 세웠습니다. 빌공짜 공약이 아닙니다. 이미 교통부 최종호 차관을 만나서 그 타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재선 의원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정말 그 일을 성사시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동백 아이씨 건설 마찬가지입니다. 동백 아이씨가 건설되면 영동 고속도로에서 동백으로 진입이 쉬워지고 이 구성지역의 구성지역이 사통 교통의 요지가 돼서 청덕동, 구성동 정말 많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동백동, 어, 소방서 사거리에서 유세에서 원유철 대표께서 남편이 추진하는 교통특구 평택을 하려고 했는데 이상일이 재선이 되면 적극 밀어주겠다고 두 번이나 시민들 앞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아내로서 처음에 선거운동 시작할 때 너무 막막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티비로 또 신문사에 있으면서 많이 봤지만 막상 그게 제 일로 됐을 때는 정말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지만 저는 열심히 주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물론 무안을 당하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도 받았지만 저는 그것이 정치인들이 국민들한테 실망을 줬기 때문에 꾸짖는 꾸지람으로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 용인정 시민께서 저희 남편을 일꾼으로 뽑아주신다면 제가 이십육 년간 함께 산 아내로, 직장 동료로 여러분께 이상일은 쓸만한 사람이다라는 품질 보증서를 제가 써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옛말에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선거운동 정말 힘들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열심히 끝까지 즐기면서 시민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정말 절실히 느낀 것은, 아, 정말 표 하나하나 얻는 게 정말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구나. 표 하나는 표 하나가 아니다. 그것은 그분의 온 마음을 얻는 일이라는 걸 정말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악수 한번 하고 악수 한번 하세요.
<laughs> 만약에 그동안은 제가 남편이 너무 일을 해서 되게 잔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건강 좀 챙겨라. 좀 요령있이 일해라 이랬지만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표를 얻는 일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어려운 어떤 격전지에서 선거에서 만약에 선출이 된다면 일 좀 그만하라는 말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추운데 일요일날 오후에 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남편으로서 열심히, 부인으로서 열심히 내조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어, 이상일 선창을 하면 제가 삼행시를 짓겠으니 한번 이상일을 선창해 주십시오. 네. 이, 이번에 상일 씨를 일꾼으로 뽑아주시면 일꾼으로 꼭 뽑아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